하루하루 문숙. Hi 하루님들 안녕. 잠깐 동문시장에 들렸어요. 같이 마스크하고 <laughs> 잠깐 들어가요. 어.
이렇게 한번 돌아봐.
하루님들, 여기가 제일 유명한 동문시장이에요. 같이 들어가요. 어.
저도 안에 뭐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거든요.
아 진짜 뭐 여기가 섬이니까 생선이 있겠고 해조류가 있겠고 뭐 또 먹을 게 있지 않을까요?
같이 한번 가보죠. 네.
들어가 보죠. 음. 저기 막 불, 불 비치고 난리 났어. 저기 바베큐 하나 봐. 어, 어, 장난 아니야.
에너지가.
여기가 야식으로 엄청 유명한 맛집들이 많은 데래요.
어, 야식으로, 야식. 와, 와, 여기가 야식으로 유명한 데로구나. 난리 났다. 와, 진짜 드라마틱하다. 완전히 불에. 아, 근데 쟤네들은 하루 종일 파티야.
<laughs>
나 저런 거 처음 봤어. 와. 어, 시장은 항상 똑같아. 항상 활기로 가득 차 있어. 어, 나는 서울에서 통인시장을 가끔 가는데 통인시장에 비해서는 아주 비교가 안 되네.
스케일이.
어, 스케일이 <laughs> 진짜. 음, 아우, 여기는 또 뭐야? 그렇게. 오케이. 하나씩 골라.
아, 쌤, 저는 흑돼지 치즈 고를게요.
흑돼지 치즈. 또 딴 사람은?
이거야. 흑돼지 고로케.
고로케. 흑돼지 치즈. 그러니까 봐뒀어, 벌써 여기로 가기 전에.
<laughs>
어, 어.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만 구천오백 원. 고로케 전문집이구나.
한입거리죠, 한입거리.
한입거리야, 이거?
<laughs>
이게 한 입이야, 어떻게. 이만한 게. 저거 돌리는 거는 파리 때문에 돌리는 거지. 너무 신기하다. 전부 오만 원. 나는 저런 게 좋아. 시골장에 막 이렇게 전부 주고 하나 더 주고 뭐 이런 거. 백화점 가면 안 가지. <laughs> 튀기, 튀기는 게 맛있지.
야채도 튀겨 먹으면 엄청 맛있어.
아, 튀겨.
아스파라거스 이런 거 튀겨 먹으니까
튀기면 맛있어. 뭐든지 다.
그런 말씀 들어보셨어요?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어. 어, 나 그럴 것 같아. 맞아. 그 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튀기는 건 뭐든지 맛있어. 예.
아이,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여기가 시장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가 봐. 이 골목이, 골목이 끝도 없네, 여기가.
그러게요. 엄청 복잡하네. 길 잃겠다.
예, 길 잃겠다, 진짜, 이 안에서. 아, 여기 잡화점이야. 아, 이거는 핸드메이드야. 아, 멋있다.
말씀하시고 저 들어가고 하셔야 되는데 아닌 가기로 그냥 불짝불짝 들어간 거예요.
요런 거. 요거 좀 봐. 어.
그거는
네, 요게 뭐예요? 반지, 팔찌.
팔찌예요.
그렇구나.
마음에 드시는 거 있어요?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요런 거 얼마예요?
거긴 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오천 원.
저, 저희 집에 있는 것들 대부분이 다 직접 만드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요, 요 색깔하고, 아, 요것도 이쁜 것 같아.
어떤 색상 맞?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하는 게 한번 줘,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어, 어, 빨간 것도.
요거랑 이렇게 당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유, 머-, 머리도 좋으시다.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 했니? 아, 요렇게.
어느 게 마음에 드세요?
아, 예쁘다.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그거 팔아서 저희가
그리고 이제 그거 캠페인도 또 하시는
아, 캠페인.
그 위견 후원하는 거를.
거죠?
아, 좋은 일 하시는구나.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한 번만.
이거를 한번 내가 끼워볼게. 응, 예쁘지?
저요?
파이어맨 이런 거 잘 해?
파이어맨 드릴게요. 파이어맨.
이거 팔이 되겠어?
될까요?
어.
충분히 맞아요.
어, 예쁘다. 어, 옷이랑. 이게 어저께 별 따더 준다는 언약의 증표야. 그래서 알지? 이거 우리는 못 갈라져, 이제. 어떡하지?
이거는 제가 선생님 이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이거
아, 이거 뭔데?
우와.
이게 없으셔서 마스크 끈이에요. 이거
아, 마스크끈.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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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차림은 여기 맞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아우, 고맙습니다. 이게, 아, 이거 마스크 걸이야. 아, 뭐. 괜찮지?
네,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 왜 막 억지로 한 거 같지 않고 여기 보면은
어, 어, 어.
세트 같네요. 세트.
네, 네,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진짜, 이거 봐. 어, 어, 어.
사장님이 센스가 있으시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어. 저기 파리채 갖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름 기분이 벌써 확 나. 어, 이게 많이, 많이 지금이 땐가 봐, 저 성-, 생선이.
아, 예, 그런가 봐요.
어. 어메, 기타. 아, 음. 주스. 아우, 여기 별거 다 판다.
선생님, 동문시장 어떠셨어요?
어. 어. 오늘 마지막 날이라 동문시장에 들렸는데 동문시장이 엄청 커요. 그런데 이제 그걸 다 돌아보지는 못하고 한쪽만 이제 돌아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기가 그래도 꼭 들러봐야 되는 곳이라고 해서 저희도 들려봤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에, 제주 동문시장 구경 잠깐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제주도 하면 역시 해변, 해변이죠. 바다를 보고 가야지 되니까 비행기 타기 전에 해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아, 오늘 제주도 사흘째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하루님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비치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주도 곽지해수욕장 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날씨가 화창해서 하루님들과 함께 바닷가를 걷기에 너무너무 적합한 날씨예요. 그래서 바닷가를 가고 있습니다. 같이 따라와 주세요. 여기로 내려갈 거야. 아, 근데 내려가지 마세요. 왜? 나 너무 잘해, 이런 거. 나는 하와이에 살았잖아. 이런 거 기본이야. 내가 왜 이 신발을 신고 다니는지 알겠지. 이야, 바다다. 와. 아, 하루님들 안녕. 여기 바닷가 끝까지 왔어요. 돌로 된 데인데 이게 화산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파도가 철썩철썩 치고 물이 너무 깨끗해. 아, 하와이 생각난다. 하루님들 파도 소리 들리세요? 너무 시원하죠? 파도, 파도 치는 거 보이시죠? 와! 저기 가서 발을 또 그 신고식을 해야 돼. 발을 물에다 담그는 신고식을 해. 저는 바다에 가면. 그래서 도로 여기로 들어가서 아, 신고식! 신고식을 해야 돼요. 바다에 오면 내 발과 바닷물이 만나는 신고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아, 아, 넌 역시 난 바다에 오면 마음이 이렇게 편해. 바다가 주는 이상한 편안함이 있어요. 벌써 발이 따끈따끈해요. 얼마나 좋아요. 발 마사지가 따로 없어요. 저 안에 우주 자체가 들어있네. 세상에. 완전 환상이야. 저는 바닷바람을, 바다를 갈 때는 머리를 산발을 하고 바닷바람이 내 머리 사이사이로 지나갈 때 그, 하, 그걸 놓치지 않아요. 너무 상쾌하고 좋고. 이렇게 여기 돌담길이 이렇게 쭉 있네. 해안가 돌아가요. 우리 일로 쭉 한번 걸어가 볼까요? 하루님들 저와 같이 가세요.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 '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아, 정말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떠나려고 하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아름답네요. 역시 제주도 바다는 정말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햇볕이 나오니까 바다가 파랗게 피어오르고 있어요. 사흘 동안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정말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하루님들도 어서 빨리, 어, 자유롭게 같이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좋은 날도 많고. 항상 떠날라 그러면 이렇게 서운한데 날씨까지 너무 좋으니까 다시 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짧은 시간 내에 빨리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하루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같이 해주셔서 어, 이것저것 돌아보면서 안개 속을 다니고 별보다 별도 못 보고 <laughs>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벌판에서 누워서 점심도 먹고 숲속을 다녔고 그리고 숲속에서 요가도 했고 글램핑장에서 캠핑도 했고 바베큐도 했고 춤도 췄고 노래도 불렀습니다. <laughs> 하루님들과 함께 더 많은 좋은 날들 약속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서울 가서 또 뵐게요. 안녕. 안녕, 하루님들. 안녕.